그런 저는 하나밖에 안 낳아놓고는.
아,
근데 저는 좀 첫 아이를, 아, 우리 아들은요, 요리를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네. 진짜 궁금해요. 프랑스식 교육이 뭐 차이점이 있나요?
아기를 키울 때
자본주의 목소리라고.
그, 에, 저도 봤어요. <laughs>
또 얘기 듣다 보니까 진짜 궁금한데요. 아직 아이는 네, 이제 이렇게 젊은 엄마 아빠들이 아이를 좀 계획하고 있어요.
계획은 하고 있어요.
그럼 막 제가 이러거든요. 그런 저는 하나밖에 안 낳아놓고는.
아, <laughs>
네. <laughs> 근데 저는 좀 첫 아이를 결혼을 한 지 오 년 만에 아이를 가졌는데요. 연애를 구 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십사 년을 같이 지내면서 사실 아이가 좀 늦게 생긴 거죠. 그리고 아이를 낳고 또 일을 하니까 또 조금 둘째를 어영부영 놓쳤어요. 둘째 낳는 거를. 저는 아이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지금도 후회해요. 더 낳을 걸. 한 셋쯤 낳을 걸.
저도 지금 욕심은 셋이에요.
네. 아, 오, 네, 좋습니다.
<laughs> 저 남편이랑 항상 셋은 낳아야 돼.
좋습니다. 어, 짱 좋습니다. 어, 아, 네.
둘 다 외동이라서.
아, 네, 네. 너무 좋죠.
네.
그래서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의학적으로는 가능합니다. 제가 막 이랬는데. <laughs> 근데 지금은 의학적으로 한 몇 개월 전부터는 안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아쉽고 제가 또 막 이런 얘기하면 우리 아들이 이렇게 어, 어깨를 이렇게 하면서 엄마, 제가 하나 낳아서 안겨드릴게 막 또 이래요.
아.
그래갖고 <laughs> 오, 막 이러는데 어쨌든 어, 셋 너무 좋습니다. 이게 누가 전화하면 딱 어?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그래요?
아니요, 안 그러더라고요.
어.
친구들은 어, 자본주의 목소리라고. <laughs>
<laughs> 자본주의 목소리. <laughs> 아, 근데 사실 저도 뭐 목소리가 뭐 그렇게 또 지자랑하자면 또 괜찮은 편인데 우리 진짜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목소리가 아름다운 매력적인 우리 혜인 씨하고 이 동화를 좀 한 같이 읽어보는 뭐 배틀이라면 좀 그렇지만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.
아, 그럴, 그럴까요?
네, 네.
제가 먼저 할게요. 네. <laughs> 옛날 옛날 깊은 숲속 어느 성에 그림자 마녀에게 자신의 진짜 얼굴을 빼앗겨버린 세 사람이 함께 살고 있었어요.
네.
그림자 마녀는 남의 그림자 속에 몰래 숨어 있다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얼굴을 훔쳐가 버리는 마녀였어요.
얼굴을 빼앗겨 표정을 지을 수가 없던 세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알 길이 없어 매일 오해하고 매일 싸워댔지요. 어느 날 박스 아저씨가 말했어요. 우리가 싸우지 않고 행복해지려면 빼앗긴 얼굴을 되찾아야 해.
깡통공주가 물었어요. 너는 왜 가시에 찔러가며 열심히 춤을 추고 있니?
광대가 말했어요.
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나를 봐줄 것 같아서.
화난 굴 밖으로 나온 두 사람은 박스를 벗어버린 아저씨의 엉망이 된 얼굴을 보며 깔깔대고 웃었어요. 배를 잡고 미친 듯이 웃던 가면 소년의 가면이 툭 하고 떨어졌어요.
박스가 벗겨진 아저씨가 말했어요. 아, 행복하다. 결국 그림자 마녀가 훔쳐간 건 이들 세 사람의 진짜 진짜 얼굴이 아니라 바로 행복을 찾으려는 용기였답니다. 오, 네, 와.
아, 잘 들었습니다.
네, 어, 의미 있는 동화네요.
진짜 그런.
네. 아, 우리 아들은요, 요리를 진짜 잘해요.
잘해요? 아, 엄마가 안 해준 덕에 그거를 자기가 알아서.
근데 빙고. 무슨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나올 만한 봉골레 다 만들어요. 근데 걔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조개를 사다가 물에 담궈 해감을 시켜 화이트 와인을 서, 써 이렇게 만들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우리 아들이 만든 봉골레 파스타 최고라고 난 생각하는데 티라미수 케이크도 자기가 다 만들고 새우튀김? 우리 아들이 만 우리 아들이 만든 튀김이 제일 맛있어.
아드님한테 요리를 배우면 되네요.
엄청 잘 튀겨내요. 싹 튀겨내고.
다음에 피디님 그 유튜브를 기대할게요.
네. 네.
아드님이랑 같이 하는 유튜브 그 버킷리스트에서 요리 그 바로 직접 아들한테 배우는 거는 그거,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없거든요.
우리 아들. 네. 어, 어, 어. 네. 우리 아들 부엉이 얼굴 해줘야 될 거야. <laughs> 왜냐면 낯이 좀 가리기 때문에 부엉이 얼굴 해줘야 될 거야. 우리 아들은 좀 피아노를 또 열심히 쳐요. 자기 여자친구한테 노래 불러준다고. 어, 이렇게 또 피아노를 하고.
엄청 로맨틱하다.
네.
피아노 연주를 해주고 요리를 딱 해주고 그러면 여자는 뻑 넘어가요.
네. 너무 이런 애가 네. 여자친구 없어. 네, 아쉬워.
아, 아니, 아니, 여자친구를?
네. 나는 여친 생기면 무지하게 용돈도 더 많이 주고 가서 맛있는 거 사주라고 그러고 그럴 텐데.
음.
서점가에 프랑스식 뭐 육아, 프랑스식 교육 이런 게 또 프랑스식 교육이 뭐 특별히 뭐 좀 차이점이 있나요?
아, 예, 예. 음, 제가 느꼈을 때는 아기를 키울 때 어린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상대를 해주는 것 같아요.
하나의 개인. 아,
그래서 확실히 아기가 그 자립심이 이제 빨리 생기게 그렇게 대하는 것 같아요.
아하. 음, 음, 음. 한 예를 들자면요, 생활 속에서.
그래서 예를 들자면 아침에 자기가 알아서 스스로 자기 물건 자기가 챙기고 만약에 빠뜨렸으면 이 엄마 책임이 아니죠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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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가 안 넣었기 때문에 네가 선생님한테 혼났고 그런 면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
확실히 뭐 어떤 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저는 항상 그 감, 그러니까 필링으로 한 것 같아요. 아, 이게 우리 딸한테 맞는 거고 우리 아들한테는 이게 안 맞는 것 같다.
네.
그래서 또 동일하게 또 안 했거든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루이는 항상 책을 좋아하고 그냥 자기 시간이 굉장히 필요한 아이예요.
네.
그러면 막 루이야 이거 하자 이렇게 일부러 안 해요.
루나는 활동적이니까 루나는 레고 다 펼쳐놓고 알아서 놀아라. 그래서 따로따로 이제 그걸 존중을 하면서 하는 게 엄마의 그, 그 마음.
맞아요. 어. 그러니까 아이들을 키울 때 우리가 좀 착각을 하는 게 잘 키우고 싶으니까.
그쵸.
그러니까 자꾸 방법을 찾는 것 같아요.
음.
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아이도 사람이고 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 인간을 어떠한 개념을 가지고 어떠한 attitude로 대하느냐, 그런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.
네. 음. 네. 음, 맞아요.
늘 제가 안타까운 게, 그리고 엄마들 내가 많이 만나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
네.
A라는 학원을 보낼까요? B라는 학원을 보낼까요? 수학을 어떻게, 어떻게 하면 성적이 좀 오를까요? 물론 이것도 중요해요. 이게 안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닌데 조금 더 중요한 거를 놓치고 피상적인 거에 몰두하게 되면 나중에는 아이를 키우는데 길을 잃어요.
네, 네. 음. 네. 음. 맞는 것 같아요.
그리고 그게 부모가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이를 파악하지 않으면 사랑하니까 잘 키우고 싶으니까 그 에너지로 잘못 가이드해요, 아이를. 그러면 아이가 엄마 아빠를 사랑은 하는데 나중에 보면 되게 불편해요.
음. 그렇죠.
어, 같이 있어도 불편한 거야. 근데 뭐 잘, 애는 잘 키우고 계시던데요, 뭐 제가 보니까.
네, 덕분에 많은 거를 배우고 남편도 이제 많이 달라지고.
음. 음, 음, 음. 네. 아니, 근데 남편분도 프랑스 분 아니냐는 소리 많이 안 들으세요?
<laughs> 아니, 외국인이라는 아니, 토종 한국 사람 맞는지 그런 질문을 많이 해줘요.
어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쭉 한번 그, 저기 봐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쭉 한국 사람이에요.
아, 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어디 광고에, 자동차 광고에 나오시죠?
네, 맞아요.
네, 저는 언제 딱 보니까, 아, 루나 아빠시더라고요.
네, 네.
그래서 내가, 오, 뭐지, 뭐지?
제 생각에 금쪽 같은 내 새끼가 영향이 컸어요.
아, 그 이후로 찍으셨어요?
네, 네, 그 이후로 찍었어요. 네, 그, 네, 저도 봤어요. <laughs>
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거든요. 우리 발레리나도 치킨을 드시나요?
네.
나 진짜 궁금해요. 치킨.
저 어제도 닭강정 먹었어요.
어머!
<laughs> 치킨이요?
어느 치킨 시켜 드세요? 네.
그냥 굽네.
아, 거봐. 튀기지 않고 굽는 거 드시는 거야. 그죠? 그나마도?
굽네.
아, 저는 교촌 허니콤보 드셔보세요.
허니콤보 안 먹어봤어요. 저 간장밖에 모르는데.
간장도 맛있어요. 뭐, 밤에 가서 시켜 먹어야 되겠다. 자, 그럼 한번 갑니다, 선생님. 고르세요. 짬뽕 짜장면, 돼지갈비, 소갈비.
전 짜장면. 음, 소갈비. <laughs> 비싸고 맛있는 거.
네.
근데 돼지갈비 너무 좋아하는데 소갈비 맛있죠.
네. <laughs> 내가 왜 군침이 넘어가지?
침이 자꾸 나. <laughs> 계속 침 나.
<laughs> 네. 나온 김에 정우성, 원빈.
원빈.
오! <laughs> 원빈 씨, 우리 한번 또 뵙시다. 네, 제가 원빈 씨하고 조금 알아요. 조금.
정말요? 오.
네, 식사도 한번 같이 한 사이예요. 그래서 언제 한번 만날 때 우리 미선 선생님하고 같이, 네, 네, 우리 한번 자리를.
초대해 주세요.
네. <laughs>
선생님 손 되게 귀엽게 생기셨다.
예쁘죠?
네.
우리 남편이 손에 반해서 저하고 결혼했대요.
진짜 손이 너무 이쁘다.
어. 네, 물일 안 하는 손. 그러나 다른 일은 열심히 합니다.
음, 네네.
네. 그래서 손이 좀, 원래 근데 조금 손발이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근데 혜인 씨도 손 되게 작고 이쁜데요?
음, 음. 그래요, 저.
네. 혜인 씨 좋은 점을 난 지금, 지금 말하면 한 삼십 가지 말할 수 있거든. 내가 오늘 몇 시간 보내면서 삼십 가지도 넘는 것 같아요. 말하라면 쫙 말할 수 있거든. 혜인 씨 좋은 점 본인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.
좋은 점을 본인이요?
어, 괜찮은 점, 좋은 점.
아, 괜찮은 점?
음, 지자랑 하시면 돼요.
괜...
지자랑. 지자랑.
<laughs> 어, 목소리가 괜찮다.
괜찮은 정도가 아니지. 최고다. 또.
어.
오글거리시죠? 이렇게 막 칭찬해 주니까. 그치?
<laughs> 너무 어렵다.
그게, 그게 안 익숙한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자기 자신의 좋은 면도 자기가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.
음.
또, 또 해봅시다.
또요?
응, 응. 예쁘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턱만 이렇게 하고 있어.
이게 뭐야? 아, 아, 얼굴.
아니, 이 얼굴 예쁘잖아요.
아, 얼굴.
매력 있고.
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
어려운 게 아니라 생각을 잘 많이 안 해보는 거예요. 남들은 어떻게 살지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어, 나는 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많이 안 하는 거예요. 없는 게 아니라 많이 안 해서 그래요. 그래서 본인의 어떤 뭐 좀 괜찮은 점, 그다음에 또 자기의 약점도 있어요. 사람은 약점이 있어요. 취약한 점이 있거든요. 그걸 좀 편하게 받아들여야 현실의 한계를 잘 이해하면서 그 다음 단계로 가거든요. 그러니까 언제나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지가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내가 언제 생각해보는 그 연습을 좀 많이 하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면 도움이 좀 될 거예요. 네. 제가 미선 선생님 미리 찾아보고 왔는데요.
아, 네.
오, 연, 그 연애, 연애사와 그, 그 아주 뭐 정말 그 프로포즈 받을 때가 엄청난 그 정말 기억에 남는.
아, 네. 네. 프로포즈 딱 끝나고 나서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로맨틱한 거는 그때 다 했으니까 바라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.
네. 어머, 진짜요?
그냥 막 장난으로.
<laughs> 근데 두 분은 어떻게 해서 만나셨어요?
저희 발레 하면서 발레단에서 네.
아, 네.
같이 이제 파트너 하면서 같이
그러시구나. 아, 일도 하면서 연애도 하셨구나.
원래 비밀로 하고 싶지만 비밀이 안 되는.
아니, 본인들만 비밀이라고 착각해요. 본인들은 어, 우리 지금 너무 너무 잘하고 있어 이러는데 남들 다 알아요, 다 알아요.
벌써 빠삭하게들 다.
네, 네, 네. 굉장히 잘생기셨던데.
네, 저는 그냥 잘생겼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귀엽게 생겼다.
네. 음. 아, 귀엽게 생겼다.
네.
네. 너무 잘 어울리시던데.
감사합니다.
네.
오늘은요, 좀 특별한 날이에요. 구독자가요, 이만 명, 이만 명, 이만 명이 된 날입니다. 이만 명이 조금 넘었어요. 오은영의 작은 상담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저 오은영 박사입니다.
어, 영광이다.
너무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어, 제일 제가 염려가 되는 게 그러니까 어른들이 봐야 하는 그런 것들이나 그런 걸 너무
십구 금 친구들한테 더더욱 안 좋은 소리를 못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죽으면 날 위해 눈물을 흘려줄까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네. <laughs>